싸움을 이기고 승리를 얻도록 믿음을 주소서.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예, 묵상의 주제가 머릿돌, 머릿돌. 성경의 머릿돌이라는 이 말씀이 여러 곳에서 소개가 됩니다. 그런데 다 똑같은 머릿돌이 아닙니다. 오늘 이 아침에 분명히 이 머릿돌이 두 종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먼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머릿돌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cornerstone, 이 머릿돌을 많이 생각합니다. 이 머릿돌이 하는 역할은 건물과 건물 사이를 연결해서 건물을 완성시키는 기초가 된다. 우리 건물 지을 때마다 머릿돌을 넣죠. 그래서 대부분 이 cornerstone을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중심에 오셔서 서로를 연결해 주는 역할, 그것이 머릿돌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머릿돌이 있습니다. 에, 관석 또는 종석. 그래서 아치형 건물을 지을 때 그 아치형의 중앙에 놓여지는 돌을 머릿돌, 종석, 관석이라고 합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capstone, cap이라는 게 모자잖아요. 머리 위에 쓰는 거, 가장 중앙 위에 올라가는 돌, 그것도 관석 또는 종석. 그래서 성경에서는 다 머릿돌로 번역이 되지만 이것이 cornerstone이냐 아니면 이 관석, 종석, capstone이냐 역할이 다릅니다. 분명히 다르게 성경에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이 머릿돌과 이 관석, 종석이 어떻게 사용됐는가? 우리 먼저 그 사례를 보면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것을 사도신조 그러죠. 사도들이 믿고 고백했던 내용과 일치되기 때문에 사도신조라고 우리가 이름을 부릅니다. 혹 어떤 분들은 열두 명의 사도가 한마디씩 고백한 것을 모았다 그러는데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도들이 믿고 고백했던 신앙과 같다. 사도신조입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말씀, 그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옛날 사도들의 선지자들의 신앙과 오늘 이 시대에 예수를 믿는 우리들을 서로 연결하는 역할, 그것이 머릿돌 cornerstone이라고 합니다. 헬라어 성경에서는 분명히 용어가 다르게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글로 번역하면서 모두 다 이 머릿돌, 모퉁이돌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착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같은 용법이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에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다. 아크로고니아이오스. 그래서 아주 정확하게 헬라어 성경에서는 이 돌을 분명하게 명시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capstone이라고 하는 돌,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머릿돌은 뭡니까? 아치형 건물 위에 우리 머리 위에 떠 있습니다. 누가 받쳐주는 것이 아닌데, 그런데 마지막 때 심판 때에 그 돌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머릿돌에 맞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그게 머릿돌입니다. Capstone. 이게서 헬라어 성경에서 케팔레라고 하는 단어로 정확하게 이 머릿돌이 두 종류라고 하는 것, cornerstone, capstone, 이것만 정확히 이해를 하시고, 이제 이걸 이해한 다음에 오늘 우리 이 누가복음 이십 장에서 예수님께서 포도원을 지으시고 포도원의 그 농부 주인이 포도원 지기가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먼 타국으로 떠났다고 그랬습니다. 소출이 있을 때쯤 종들을 보냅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전부 다 때리고 상처 입히고 능욕을 합니다. 그러자 마지막에 포도원 지기가 이번에는 내 아들을 보내야 되겠다. 그리고 아들을 보냈습니다. 아들을 보냈을 때에 농부들이 작당 모의를 합니다. 이 녀석은 장차 이 포도원을 유산으로 상속받을 사람이니 때려 죽이자. 그리고 그 아들을 죽였다는 겁니다. 포도원은 무엇을 비유하느냐? 이스라엘 나라를 비유합니다. 농부들은 누구냐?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 종교 지도자들, 또 더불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유대인들, 예수님을 반역했던, 예? 그러면 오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어떤 머릿돌을 말씀을 하시느냐. 자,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입니다. 머릿돌에 두 종류가 있다고 하는 것, cornerstone과 또 capstone이라고 하는 두 머릿돌을 이해를 하시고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메시아로 오셨는데 메시아를 기다리던 그들이 메시아를 죽이라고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 이때 머릿돌이 capstone으로 단어를 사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종석, 관석. 그래서 마지막 때에 그 머릿돌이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배반했고 예수님을 떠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은 그 돌에 맞아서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죠? 요 이해를 우리가 돕기 위해서 본문에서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이십 장 십팔 절입니다. 이 말씀을 두 종류의 돌이 소개가 됩니다. 어떤 돌이 cornerstone이고 어떤 돌이 capstone인가를 우리가 이해를 하고 이 말씀을 읽으면 그 의미가 정확하게 우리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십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돌 위에 떨어진다. 이때 돌은 어떤 돌이겠습니까? 이게 cornerstone입니다. 왜? Cornerstone은 분명히 제 자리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사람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돌에 부딪히면 뇌진탕을 일으켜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집니다. 위에서부터 떨어진 겁니다. 이건 뭡니까? Capstone입니다. 그러면 그 돌이 돌에 맞아 죽으면 사람이 가루가 돼서 흩어질 것이다. 이걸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까지 포도원의 비유 그러면은 아, 소출이 없어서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열매를 맺지 못하면 심판하는구나, 이 정도로 겉핥기로 이해를 했던 겁니다. 그 의미의 깊은 뜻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버림을 받았느냐? 그 예수님이 cornerstone의 역할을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고 capstone의 역할, 마지막 때에 심판의 주가 되셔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오늘 이 머릿돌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분명해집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다시 한번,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신다. 예수를 믿었으면 그 믿음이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내 생명 다하도록 그 믿음에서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 그 뜻입니다. 요즘 나이 드신 분들이 노후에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혹시 치매가 들어서 후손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면 어떨까, 그런 염려 많이들 합니다. 분명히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우리 기도 제목이 있다. 마지막 순간까지 흔들림이 없게 하옵소서. 세상에 어떠한 질고가 우리를 흔들지 않도록 믿음으로 준비하는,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될 것이다. 머릿돌이라고 하는 것이 cornerstone의 의미도 있지만은 capstone의 의미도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정확한 기초가 되고 그 기초에서 어떠한 capstone이 떨어진다, 주님이 언제 어느 때 어디에 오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끝까지 인침을 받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확실하게 증거되는 은총을 마음껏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오늘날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걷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혹 염려하거나 근심하거나 두려워하는 저희들 되지 아니하도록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 부여잡고 마지막 순간까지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꿋꿋하게 세워져 가는 은총의 삶이 바르게 경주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